오늘이 저희가 이제 31번째 국민고발입니다. 지금 어떤 분은 저한테 아이 뭐 홍익단 이런 성희롱까지 아무도 고발 안 하는데 해야죠. 아무도 안 해야죠. 어쩌다 대한민국이 여자애가 저 어린 남자애를 성희롱해도 입을 쳐 다물고 있는지 참으로 궁금합니다. 점심시간입니다. 이게 소리가 좀 작은 것처럼 들리더라도 이 소리가 지금 이 빌딩 사이에서 소리가 울립니다. 자, 이 방송을 듣고 계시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지금 저희들은 방송인 김민아, 저 이번에 김민아라는 처음 알았습니다. 이 여자애가 선을 아슬아슬하게 넘는 그런 컨셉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중3짜리 애랑 그것도 대한민국 공식 유튜버 채널에서 그 아이를 성희롱하는 발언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 국민들은 여자가 남자아이를 성희롱했으니 괜찮은지 가만히 있습니다. 그래서 누군가는 고발을 하겠지 하고 있었더니 아무도 고발 안 합니다. 여성단체에서도 입을 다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들은 이러한 성희롱과 아동 청소년을 포함되어 있어갖고 여자 남자가 어디 있습니까? 대한민국의 엄격한 사법처리를 요구하는 고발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피고발인은 SMCNC 소속의 김민아, 방송인 김민아, 그리고 문재인, 문화체육부 관광부 장관 박양호, 그리고 성명불상의 문체부 디지털 소통 제작과 이 제작자입니다. 이들을 아동 및 청소년의 성보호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 그리고 직무유기죄로 고발합니다. 중간중간 생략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범죄 사실은 피고발인들은 대한민국 대통령 문재인, 문화체육부 관광부 장관 박양호, 방송인 김민아, 성명불상의 영상 편집자이며 2020년 7월 1일 기사에 따르면 2020년 5월 1일 대한민국 정부 공식 유튜브 채널 및 웹 콘텐츠 왓더백 시즌2 3회를 방영한 적이 있습니다. 코너 진행자인 김민아는 중학생 3학년 A군에게 엄청 에너지가 많을 시기인데 그 에너지는 어디다 푸냐? A군이 대답을 하지 않자 왜 웃는 거냐? 나랑 같은 생각을 하고 있느냐? 그럼 혼자 집에 있을 때는 뭐하냐라는 발언을 이어갔습니다. 최근 해당 영상의 발언이 문제되자 대한민국 정부 공식 유튜브 채널과 김민아는 공식 사과를 하게 이릅니다.
고발 이유 및 엄정수사의 필요성은 아동 및 청소년 성보호에 관한 법률 규정은 아동 청소년의 성을 사고파는 행위뿐만 아니라 본인 스스로가 청소년에게 성추행이나 성희롱 또는 성폭력을 행하는 일체의 행위를 규정해 두고 있습니다. 피고발인 김민아의 엄청 에너지가 많을 시기인데 그 에너지는 어디에 푸냐라는 발언에 불편함을 느낀 A군이 대답을 회피했음에도 불구하고 김민아는 야릇한 표정을 지으며 재차 A군에게 성희롱성 발언을 이어갔던 것입니다. 이는 피고발인 김민아가 상황을 인식했다는 것이 될 것입니다. 평소 선 넘는 아슬아슬한 행동과 발언으로 웹 예능계에서 캐릭터를 구축했다는 평을 듣는 피고발인 김민아는 본인의 캐릭터 구축을 위한 수단으로 A군에게 성희롱을 한 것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이는 피고발인 김민아가 성희롱뿐만 아니라 성행위를 연상시키는 내용의 영상 제작에 적극 참여한 아동 청소년 이용 음란물 제작죄에도 해당이 될 것입니다. 문체부 산하 디지털 소통 제작과의 성명불상의 영상 편집자 또한 자막을 넣는 등 영상 편집을 하면서 사전에 충분히 문제가 될 만한 내용을 편집 가능했을 것이라고 판단됩니다. 그러함에도 그대로 방송에 내보낸 것은 방송의 재미를 위해 청소년에 대한 성희롱증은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인식했으리라 여겨집니다. 생방송으로 나갔다면 모르겠지만 위 영상은 편집된 영상 제작물입니다. 그리고 문재인과 박양훈은 대한민국 정부 공식 유튜브 채널의 최종 책임자이자 관련 소관의 장관입니다. 이들은 방송인 김민아와 방송 영상 제작자를 관리 감독할 의문을 지닙니다. 이에 그들은 본인들의 직무를 소홀한 것이 됩니다. 이에 문재인과 박양훈은 직무유기죄에 해당된다고 할 것입니다. 성인에게 행해지는 성범죄도 가벼이 여길 수 없는 범죄이지만 아직 미성숙한 아이들에게 행해지는 이러한 성범죄는 추후 정상적인 성장에 방해가 될 뿐 아니라 여러 사회적인 문제를 야기하는 무거운 처벌이 필요한 범죄라 할 수 있습니다. 이에 피고발인들의 행동에 대하여 국민의 경각심을 일깨우고 피고발인에 대한 사법 처리를 구하고자 이건 형사고발을 하는 것입니다. 신속하고 엄중한 수사를 해 주십시오.
제가 법리적인 문제는 중간중간 생략을 했습니다. 이렇듯 지금 단순히 생방송이나 이런 걸 하면서 그냥 지나가란 말을 했다면 저희들이 이해를 하겠습니다. 하지만 그 영상의 기사에 캡처된 걸 보면 충분히 김민아의 얼굴 표정과 그리고 그 야릇한 눈빛을 본다면 충분히 어떠한 목적을 가지고 중3 아이에게 그 에너지를 어떻게 푸느냐, 나랑 같은 생각을 하고 있느냐, 지금 현재 세대는 무엇을 하느냐, 충분히 자위를 연상할 수 있는 그러한 발언을 유도함으로써 그 아이에게 성희롱을 했다고 할 것이며 그러한 연상을 하게끔 제작한 것은 아동 음란 제작물에 깊이 관여했다고 할 것입니다. 자, 그래서 저희들은 대한민국의 성인 여자가 그것도 다른 것도 아니고 개인의 유튜브 채널도 아닌 대한민국의 공식 유튜브 채널에서 중3 아이를 상대로 한 성희롱에 대해서 저희들은 그 영상 제작자와 방송인 김민아 그리고 그 주무장관이 박양호 문체부 장관에 대한 직무유기까지 고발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저희들이 대검찰청에서 고발을 하지 않고 이곳에 온 것은 가급적이면 일주일이라도 빨리 수사에 착수하라는 그러한 의미를 가지고 서울중앙지방경찰청에 이 관련 고발장을 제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도 아시겠지만 얼마 전 EBS 방송에 있을 때 이런 성희롱도 아니고 그들의 친분을 이용해서 좀 과격한 표현을 했다고 방송인들이, 개그맨이었나요? 방송인들이 퇴출되는 일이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이 자들은 두 달이 넘도록 5월 1일이었으니까 5, 6, 두 달이 넘도록 지금 방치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지금 그 7월 1일 날 이렇게 기사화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의 여성 단체계, 소위 말하는 그놈의 잘난 페미계에서도 입을 쳐다물고 있습니다. 자, 대한민국의 아동 성범죄와 관련된 모든 일련의 성문제는 오로지 대한민국 여자만을 위한 그러한 문제로 그들은 생각하고 있나 봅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방송을 듣고 계시는 대한민국의 남자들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될 것입니다. 고발장 접수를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접수를 하고 왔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점심 식사를 하고 나오신 직장인 여러분, 나이 30살쯤 먹은 여자가 16살 남자애에게 집에서 혼자 있을 때 뭐 하냐? 그 넘치는 에너지를 어떻게 푸냐? 이걸 대한민국 공식 유튜브 채널에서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정말 신기하게도 대한민국의 여성 시민단체는 거기에 대해서 입을 쳐 다물고 있습니다. 기사가 나고 나서 약 일주일간을 지켜봤는데 아무도 고발을 하지 않습니다. 자, 대한민국의 성인 여성은 어린 아동을 성희롱을 해도 괜찮습니까? 내가 궁금해서 물어봅니다. 실실 웃으면서 야릇한 눈빛으로 중3 아이에게 야, 너 혼자 집에 있을 때 너 에너지 어떻게 풀어? 이딴 방송을 대한민국의 공식 채널에서 하고 있습니다. 기껏 한다는 소리가 불편함을 드려서 죄송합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교육계는 아이들이 엎드려 잠을 자도 남자 교사가 그 여제자를 흔들어 깨울 수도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게 성추행으로 몰려갈 수 있다는 인식이 거의 과반에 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러한 일에 봤을 때 이번 방송인 김민아와 대한민국 정부 공식 유튜브 채널은 이번 기회에 대한민국 성인 여성이 어린 청소년을 그렇게 성희로 했을 때에 그 결과가 엄중하게 나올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만 할 것입니다.